문장의 종류 중 감탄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탄문이란 말하는 이가 기쁨, 슬픔, 놀람 등 자신의 느낌을 표현하는 문장인데요. 종결어미로는 군, 구나, 구려, 아라어라 등이 쓰이고 있습니다. 자, 그때 이 종결어미라는 거는 한 문장을 끝마치게 하는 어미이고요. 서술어에 어떤 종결어미가 결합하는가에 따라서 종결 표현이 달라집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서 나오는 종결어미들은 감탄문을 만드는 종결어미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. 예를 보시면 휴대폰을 찾았구나. 달빛이 참 곱구려. 건물이 참 크군. 할머니가 보고 싶어라. 이런 것들이 다 말하는 이의 슬픔, 뭐 기쁨, 놀람 이런 것들을 느끼게 하는 그런 표현하는 감탄문의 문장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